이 얘기를 뭐 부모님께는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렇게 상세하게 말한 건 오늘이 처음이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병원까지 갔거든요.
아, 근데 그 저희 처음 보잖아요. 근데 이렇게 외간 남자 집에 오는 거 괜찮으셨어요?
네.
저 안 무서워요?
오히려 제가 더 무서울 것 같은데.
간단하게 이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저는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라는 도시에서 학사 사 년 동안 공부를 하고 작년 구월에 이제 졸업을 해서 한국으로 들어와서 취업 준비를 하고 있는 취업 준비생입니다.
음, 네. 어, 음, 어, 아. 어, 많은 나라 중에 또 러시아의 상트페테르부르크 대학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뭐예요? 음,
제가 원래는 한국에서 대학교를 들어갔어요.
네.
입학을 했는데 과가 러시아어과였거든요.
아,
군대를 갔다 와서 복학을 다시 하고 나서 어학연수를 가야겠다라는 마음을 먹었어요.
음, 음, 음,
그때 상트페테르부르크라는 도시를 그때도 알게 되었고, 보통 이제 러시아에서 공부를 했다라고 말하면 어, 블라디보스톡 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음, 음, 음,
잘 모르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솔직히 말해서.
음, 음,
근데 러시아 자국 내에서는 모스크바 국립대학교 다음으로 두 번째다라고, 예, 일 년만 하고 돌아오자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또 이제 가니까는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아, 진짜요? 음,
여기서 외국에서 공부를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음, 어,
그래서 부모님께 조심스럽게 제안을 드렸는데 흔쾌히 수락을 해주시더라고요.
음, 음, 어. 그러면 어학연수차 상트페테르부르크 갔다가 어학연수가 아닌 아예 이제 대학 진학을 꿈꾸자.
네. 네. 재입학을 해보자.
재입학, 아, 대학교로 바꾸는 거니까.
네.
어. 근데 제가 궁금한 게 뭐 외국계 뭐 기업에 간다던가 아니면 이제 해외 현지 취업을 할 것 같아요.
네.
어, 근데 왜 국내에 들어와서 음, 음,
솔직히 처음 스타트를 러시아에서 시작을 하게 되면 끝도 러시아에서 하게 되지 않을까. 공부를 하고 싶어서 간 게 목적이 있었지, 아예 평생을 살자, 취업도 거기서 해버리자라는 생각을 자체로 염두에 두고 간 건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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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어,
일단 저로서는 힘들더라도 첫 스타트를 한국에서 시작을 하면은 그래도 나중에도 더 편해지지 않을까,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음, 어. 그러니까 뭐 저같이 한국 대학을 나와서 한국 취업 시장에서 굴러본 사람들은 뭔가 이제 엄청난 경쟁자가 들어오는 것 같단 말이죠.
네. 네.
해외 명문대에서.
음,
약간 그런 자신감이 들어오신 거죠. 솔직히 아, 한국 시장에서 취업은 내가 자신 있다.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왜냐면 한국에서 솔직히 어학 능력을 봤을 때 영어가 일 순위잖아요.
어, 어, 음,
러시아는 약간 그거에 비해서는 생소한 분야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뭐 외국에서 대학 나왔다고 해서 꼭 한국에서 무조건 프리패스다 이런 생각은 가지면 안 될 것 같아요.
음. 그럼 국내에서 이제 취업은 어떻게 해야 할까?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취준을 하시는지 궁금하거든요. 막 이런 스펙을 더 쌓았다 이런 것도 있을까요?
네. 러시아에서 러시아어 교육을 전공을 하면서 러시아어 어학 자격증을 따고 들어온 상태였기 때문에 따로 러시아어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한국에서는 손댄 게 없고요.
음,
근데 따로 영어 교육 같은 건 전혀 없었거든요.
음, 아, 영어 인증 점수는 따로 안 땄어요?
네, 그런 게 전혀 없었고 뭐 다른 어학 시험이면 모르겠는데 토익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한국에서만 되게 크게 쳐준다.
음, 음, 어,
그래서 외국에서 토익 공부를 해야겠다. 공부는 따로 했지만 시험을 뭐 본다든지 점수를 따기 위해서 뭐 지속적으로 시험을 봤다든지 이런 건 전혀 없었고요.
음, 음. 어떻게 보면 이제 상트페테르, 어, 상트, 그래, 그 상트라고, 상트라고요.
상태라고 해야죠. 네, 네,
상트대학교 졸업장 하나로 이제 취업 준비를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근데 보통 이제 제이외국어, 거기 그냥 졸업장만 있으면 사실 인증 점수는 요구하지 않잖아요.
네, 네.
러시아 같은 경우는 특히 그랬겠어요. 그쵸?
근데 아니더라고요. 특히 영어권에서 공부했던 사람들은 영어 점수가 필요 없다라고 공고는 있는데 러시아어적인 부분에서는 그런 게 전혀 없고 그냥 어느 일정 수준 이상의 어학 자격증이 있는 사람을 우대하겠다.
어, 아, 아, 아.
러시아어만 가지고 한국에서 취업 준비를 하기란 정말 하늘의 별 따기보다 더 어려운 거라고 저도 느꼈고
가장 큰 어려움이 뭐였어요?
솔직히 말해서 면접 준비였죠. 면접 준비하기 전에 서류를 어떻게 잘 꾸며야 되나.
음, 음,
그러기 위해서는 자소서죠.
아, 자소서 작성 방법.
네.
아, 제가 최근에 좀 몇 개 올렸었는데.
아, 그런가요?
좀 타이밍이 좀 안 맞았네. 피자, 피자로도 짠, 짠 하고.
네.
한국에서는 자소서 작성하고 이런 게 가장 힘들었다.
그쵸. 어찌 보면 이력서죠.
음,
이력서에 어떻게라도 한 줄을 더 쓸 수 있을까. 뭐 인턴 같은 것도 사람들이 요즘엔 뭐 인턴은 한두 개는 기본이라고 막 하는데 저는 외국에 있으면서 외국 기업 인턴을 할 기회도 없었고 특히나 교육학이다 보니까 사 학년 때 교생 실습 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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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교사가 되어야 하는 루트였구나.
예.
음.
어찌 보면 과 선택을 잘못한 게 아니냐.
한국에는 특히나 이게 좀 직무 경험이 있는 사람을 뽑을 텐데, 러시아어 교육학과 좀 애매하긴 했을 것 같아요.
네. 네.
어떤 기업들을 썼어요?
뭐 어떻게 삼성, 엘지, 막 현대 이런 데보다는 네임밸류는 많이 낮은 그런 데를 지원을 했어요.
음.
그런데 서류조차 안 보는 데도 정말 많았고,
아, 서류부터 탈락을 했다.
네. 제가 한국에서 취준을 하면서 많이 느꼈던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취업 준비를 하면서 거기는 거들도 안 봐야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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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원을 할 수는 있었겠죠. 그렇지만 다른 분들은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본인의 그 위치는 본인이 가장 잘 안다고 말씀을 드려야 될까요?
음, 음,
대학 네임밸류만을 가지고 갈 수는 없던 거라고 제가 생각을 들어서.
어, 음. 아, 그러면은 대기업들은 아, 내 자리가 아닌가 보다 하고 애초에 지원을 안 하셨었고, 그럼 보통 이제 중견이나 중소 위주로 지원을 하셨던 거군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제조업에 최종 면접까지 합격을 해서 네, 이월, 이월 말이었어요.
어, 들어갔었다고요?
이월 말에 들어갔다가 잠깐 발만 담그고 몇 달 있다가 다시 이제 나온, 나쁘진 않았어요.
아, 음,
꽤나 이름 있는 회사였고, 그렇지만 안 맞았던 부분이 좀 정말 많더라고요. 제가 느꼈던 회사 생활이 이런 건가?
음. 그 제가 좀 약간 의아할 수도 있는 부분이 제가 잘은 모르지만 해외에서 이제 대학 생활도 하시고 한국 기업의 문화가 그냥 마음에 안 들었던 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뭐 저도 외국에서 오래 살았던 건 아니고 그래서 발만 담궜다가 나왔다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래도 한 오, 육 년, 한 무릎까지 담갔으니까.
외국에서 살았긴 했지만 <laughs> 네, 샤워는 하고 나왔으니까.
<laughs> 반신욕 정도 했잖아요. 그쵸? 어, 음, 음,
그렇지만 좀 말하기 어려운 부분이긴 하지만 가스라이팅을 당했던 것 같아요.
가스.
네, 가스라이팅. 처음에 들어가서 한 달도 안 된 사람한테 어느 누가 일을 잘하겠어요. 뭐 잘하는 사람이 있겠다만 일을 던져주고 나서 하라고 시켰는데 일을 못해서 그거 가지고 퇴근 시간이 지났는데도 두 시간 동안 같이 회의실 단둘이 들어가갖고 부담 없이 들으라고 말을 한 다음에 설교를 시작하는 거죠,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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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퇴근 이후에 두 시간 동안 회의실에서, 음,
네. 업무가 많아서 늦, 늦어서 집에 늦게 간 적은 없지만 그런 것 때문에 집에 늦게 간 게 되게 많았어요.
음,
밤 열 시에 간 적도 있고 정치질도 되게 심했었고. 한 가지 예를 말씀드리면 제 바로 위에 분이죠.
음, 음,
사수분? 사수분이 워낙 잘 해주셨어요.
음,
잘 대해주셨는데 그 정치질을 했던 장본인이 그 제 사수를 따로 불러가지고 왜 신입이 왔는데 그렇게 살갑게만 대해주냐.
음.
신입이 왔으면 갈궈야 된다. 갈궈서 길들여야 된다.
그 들렸어요, 그게?
들린 게 아니고 더 웃긴 게 그 사수분이 저한테 와가지고 야, 저분이 저렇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
예, 예, 예. 어.
그러니까는 내가 액션을 취할 수도 있어, 그 자리에서. 그러니까 미안하지만 각오는 좀 해줬으면 좋겠어.
아, 아, 내가 너 갈굼 예고제네요.
네.
근데 그 예고가 진짜로 이루어졌어요?
예고를 하고 나서 여기는 아니다 라고 느꼈어요, 제가.
음.
그래서 한 일주일 후에 제가 얼른 나왔어요.
아, 뭐, 술은 없지만 콜라라도 한 잔 드릴게요, 콜라.
아,
아, 어, 어,
뭐 어떻게 들으실지 모르겠지만 저도 제가 할 수 있는 한 노력은 되게 많이 했다 생각해요.
어,
일을 못하니까 그 시간을 더 많이 투자를 해야겠다 싶어서 아침 여섯 시에 회사 나가서 일을 하려는 노력도 했었고 퇴근도 막 여덟 시, 아홉 시까지 하면서 회사에 공부했는데 그 공부를 하면서도 계속 꼬투리를 잡고 참견을 하고 하다 보니까 도저히 이거는 뭔가 내가 공부를 해서 첫 직장을 들어왔는데 여기서 이런 대접을 받고 이러고 있어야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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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괴감이 정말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제가 봤을 땐 진짜 똑 건드리면 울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얘기를 뭐 부모님께는 말씀은 드렸죠. 근데 이렇게 상세하게 말한 건 오늘이 처음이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병원까지 갔거든요. 생전 가보지도 않던 신경정신과를 가보고 상담도 해보고 또 약도 복용하면서 내가 지금 이렇게 힘들구나 싶을 정도로 있어서 짧게 한 이 주 정도 여행을 한번 해보자.
음,
마음 추스린 다음에 다시 나에게 필요한 게 뭘까?
어,
충분히 저는 다른 데서 더 괜찮게 할 수 있다라는 생각, 자신감을 가지고 더 긍정적이고 좀 건전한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인터뷰를 하기가 솔직히 이런 말씀을 드리기가 되게 어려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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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누구에게든 얘기를 해보고 또 다른 사람들, 제가 모르는 사람들이 이 얘기를 듣고 나서 어떠한 반응이 있을까, 그런 것들도 한 번씩 보면서 생각을 해보면 저에게도 오히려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음, 음, 아,
또 매를 맞을 수 있겠죠.
음, 음,
뭐 매도 맞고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음. 매는 제가 지워드릴게요. 아, 저희가 이거 이렇게 뭐 취준생분의 음, 사연을 잘 들어봤는데, 어, 당신에게 취준이란?
네. 쉽게 말은 안 할게요. 뭐 출발점이다, 뭐 달리기 선이다, 막 이런 얘기는 안 하고, 저한테서 취준이란 현 상황에서 지옥이다 라고 말하고 싶어요.
음, 음.